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디엠씨 에코자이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디엠씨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금호어울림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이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자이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이천사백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자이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이천사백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디엠씨 래미안이 편한 세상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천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동원베네스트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칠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홍은센트레빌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디엠씨 두산위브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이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래미안 남가좌 이 차입니다.
이천오 년 준공 오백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신일해피트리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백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칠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문화촌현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칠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 대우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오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청구삼 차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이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 성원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팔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홍제원현대입니다. 이천 년 준공 구백삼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인왕산현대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칠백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북아현동 두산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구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칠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대연동 신촌워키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팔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남가좌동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홍은동 벽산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삼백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북가좌 삼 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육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칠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영천동 독립문 삼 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팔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극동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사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청구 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팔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홍제안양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풍림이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삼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현대입니다.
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육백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 유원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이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디엠씨 안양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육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육십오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 홍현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준공 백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